자, 오늘은 지금까지 한국어 성경들에서 주요한 잘못된 번역들에 대해서 오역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기독교가, 저는 이제 가톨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가 들어온 지 약 140년이 되었는데요. 한국어 성경들에서는 항상 비전을 환상이라고 이렇게 써왔어요. 너무나 당연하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140년 동안 써온 환상이라는 단어에는 굉장히 큰 문제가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오역들에 대해서 몇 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은 환상이 아니다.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니엘서 8장 2절을 보면요. 개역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비전입니다. 영어로. 또 내가 환상을 보기는, 또 한글 킹제임스도 내가 환상 중에 보았고, 내가 환상 중에 보았더니, 내가 환상 속에서 보았노라, 환상 속에서 보았노라, 다 영어로 비전입니다. 그래서 다 환상이라고 이렇게 했었죠. 이제 흠정역은 종종 환상, 계시, 환상 왔다 갔다 이렇게 합니다. 어쨌든 핵심 단어가 환상이라는 것은 이제 변함이 없죠. 자, 그런데 비전이 정말 환상인가? 그럼 환상이 무슨 뜻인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한국어는 표준국어 대사전의 정의에 따른 거겠죠. 나는 창문을 보고 냉장고라 부르겠다. 나 혼자 부른다고 해서 그게 냉장고에 되는 게 아니고 모두가 인식하는 단어여야 되듯이요. 그래서 환상은 표준국어 대사전에 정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심리 사상이나 감각의 착오로 사실이 아닌 것이 사실로 보이는 환각 현상을 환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기초나 가능성이 없는 헛된 생각이나 공상, 이런 것도 환상이라 하는데요. 결국은 핵심은 이것은 사실이 아니고 환각이고 헛되고 공상이라, 이 말이 환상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이걸 만약 영어로 하면 delusion 정도가 되겠죠. 엄청 안 좋은 단어입니다, 환상은. 그런데 이 단어가 교계에 오랫동안 쓰면서 많은 문제를 남겼어요. 특히 이제 은사주의 교회들에 가면 막 서로 환상을 보고 갑자기 방언을 하다 보니까 막 예수님이 나타난 환상을 보았다. 환각처럼 그런 현상을 보는 것들에 의미를 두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기가 예전에 구약 때 살았던 예언자들처럼 어떤 환각을 본 것을 막 간증처럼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자기 상상으로 만들어낸 간절한 염원으로 만들어낸 희미한 환상을 마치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인 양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갑자기 하늘나라 갔다 왔다든지 갑자기 막 예수님이 이렇게 나타나서 나한테 이런 말을 했다든지 이런 환상들을 자꾸 얘기를 하면서 더 사실 기독교가 혼탁해졌죠. 이 단어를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환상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계시고 그것은 정확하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눈으로 보여주는 그런 계시였습니다. 자, I saw in a vision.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라고 했는데 비전, 이 환상을 이렇게 말했죠. 하지만은 환상이란 단어는 일단 비전이란 단어는 가장 먼저 눈과 눈으로 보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비전의 1번 뜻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시력 같은 겁니다. 그래서 the act of seeing external objects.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actual sight, 이 시각 자체를 말하는 것이 첫 번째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눈으로 보여주게 하시는 계시로 갔을 때는 이 뜻이 조금 더 파생돼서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인데 an appearance or exhibition of something. 그래서 눈으로 보이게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눈으로 보이게 이렇게 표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초자연적으로 presented, 나타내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비전 여전히 눈으로 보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일상생활에 보는 것이냐 이것과 관련이 있죠. 자, 그래서 prophets, 예언자들이 이렇게 많이 봤다라는 단어가 이제 웹스터 사전에 이렇게 등재됐습니다. 제가 이제 종종 웹스터 사전 1828년을 인용하는 이유는 제가 따로 한번 집중적으로 얘기는 드리겠지만 이 웹스터 사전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단어를 가장 왜곡하거나 현대적으로 오염되지 않고 가장 잘 표현하는 사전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예시 자체가 킹제임스 성경을 예시로 담고 있는 사전이라서 표현하기에 보여드리기에 가장 좋은 사전 중에 하나입니다. 필요에 따르면 이제 Oxford English Dictionary나 캠브리지 등도 보여드릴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비전의 핵심은 눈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환상으로 없는 혼자 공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환각이 아니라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잠언 29장 18절 표준역에서는 현시가 없는 곳에는 백성이 멸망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현시라는 단어는 표준국어대사전에 나타내 보임 이런 뜻이고요. 고려대 국어대사전에는 계시와 연관 단어, 유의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 나타내 보여주시는 계시를 현시라는 한국어 단어가 있어요. 이것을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눈으로 보여주시는 계시. 그래서 이제 우리 비전이 있다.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어떤 내가 앞으로 목표라든지 그런 것들을 내 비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현시라는 한국어의 비전에 맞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표현을 두고 환상을 썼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자, 성경으로 비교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사전으로 단어의 정의를 봤다면 거기서 그치지 말고 성경 내장 사전으로 또 성경을 성경으로 비교하는 상호 연관 체계로 좀 더 명확하게 정의를 정립해 봅시다. 사도행전 16장 9절에 보면 그러고 나서 밤에 한 현시가 바울에게 나타났다라고 하죠. 현시가 갑자기 환상이 떠오른 게 아니라 꿈에서 떠온 게 아니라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보이게 나타나다는 건 눈에 보이게 나타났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나타난 눈으로 보이는 현시에 마케도니아 남자 한 명이 서서 그에게 간구하며 말하기를, 이 사람도 보았던 거죠. 마케도니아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였더라 라는 것을 보았던 겁니다. 그냥 어떤 환청도 아니고요. 어떤 환각이 아니라 실제로 본 겁니다. 자, 사도행전 9장 12절에 보면 자기가 자신의 시력을 받을 수 있도록 아나니아란 이름으로 불리는 한 남자가 안으로 들어와서 그의 손을 자신 위에 올리는 것을 한 현시로, 바울이 한 현시로 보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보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아까 나타났다는 표현과 함께 현시를 보완해주는 단어입니다. 현시는 보는 겁니다. 환청도 환각도 아니고 공상도 아닙니다. 자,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요한에게도 많은 환상들이 아닌 현시들을, 비전들을 보여주셨는데, 그래서 수많은 계시들을 주셨죠. 그러면 계시록에 보면 이 요한이 영 안에서 계속 본다라는 장면이 등장해요. 그래서 나를 거대하고 높은 산 하나로 멀리 이동시켰고 그 위대한 도성 곧 거룩한 예루살렘을 나에게 보여주었는데, 영 안에서 새 예루살렘을 본 거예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을 본 겁니다. 요한은 단순히 내용을 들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한 걸 듣는 정도가 아니라, 전달한 정도가 아니라 이 계시록에 있는 내용을 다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것이 현시라는 계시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40년 동안 한국어 성경에서는 이거 환상을 씀으로 인해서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는데, 이것은 분명히 비전은 현시다라는 것을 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환상은 헛된 망상이나 환각이라는 뜻인데 절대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런 거 주시지 않습니다. 나타난 구체적인 상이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다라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